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 김정태입니다.
어, 오늘 스카이네요.
스카이 요새 가장 인기 많습니다. 진짜 진짜 요새 고소작업차 없는데 이거 안전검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된 호룡
야, 호룡.
명품 메이커죠. 메이저, 메이저 기업입니다.
그렇죠.
진짜 고소작업차에서.
네.
차량은 이마이티 삼 점 오 톤이에요. 하부가 일반 캡 모델이고 보시면 길잖아요.
네. 예.
장비 중에서 장축 모델이에요.
아.
이천십이 년 사월 등록, 주행거리 십이만 구 킬로미터.
예. 오, 짧네.
예, 짧아요. 일 년에 만 킬로. <laughs> 장비는 깔끔하게 제가 진회색으로 도색을 싹 해버렸습니다.
예. 어, 저 이런 색은 또 처음 봐요.
예, 이게 약간 신형 느낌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기존에 빨간색이었는데 깔끔하게 고가의 비용을 치르고 완도색을 해버렸습니다.
예. 아.
정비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 어, 호룡 서비스센터에서 장비는 모두 점검 받았고 점검 내역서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안전 센서 모두 다 확인했고요. 무게 센서 정확하고요. 인입추 센서 정확하고.
어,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이건 몇 메타까지 되는 거죠?
네, 말씀하세요. 이팔공사 모델이에요.
예.
정확하게 호룡 이팔공사 엔인데 이십팔 미터 올라가는 장축 스카이예요.
예. 야.
top sheet가 달려있지만 top sheet는 보통 쓰지 않아요.
예. 어.
왜냐면 우리에겐 문, 문명의 발전, 무선이 있지 않습니까?
무선 리모컨?
야, 텔레파시를 지들끼리 막 주고받는 거예요.
아.
야, 너 뭐라 그랬냐? 아, 내가 움직여볼게. 기똥 참. 일단 껍데기부터 한번 쑥 훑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 점 오 톤. 스티커도 아주 그냥 깔끔하게 백육십 마력 넉넉한 출력.
예. 그쵸.
매연저감 장치 다 필요 없습니다.
오.
그렇죠. 앞타이어.
예.
이건 뭐 진짜 앞타이어.
야, 이거 뭐 새 건데 그냥.
대략 제 기준에는 한 사만 킬로미터 정도 넉넉하게 탄다고 봅니다.
예. 예.
쫙 와보시면은 여기 뭐 알루미늄 가득 덕지덕지 그냥
<laughs> 귀엽다.
처발처발 해놨죠. 그리고 보시면은 안정성을 위해서 X장이에요.
예.
아웃트리거 이렇게 나가는 거죠.
아.
이렇게.
그쵸, 그쵸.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공구통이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 공구함 아니에요.
어. 그러면요?
이거 엣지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 신인류에서 중요한 건 뭐?
전기?
불과 전기.
어, 인버터?
예, 불 나면 큰일 나니까 불을 쓰시면 안 돼요. <laughs> 전기 인버터. 야, 예, 고급 용어로 전력수치 변환기죠.
아, 그렇죠. 요즘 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죠.
이백이십 볼트를 전동공을 쓰기 위해서 위로 따져 있지 않습니까?
예.
콘센트가 이렇게 보이네. 요거 발판인데 진흙 뻘 같은 데서 작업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 맞아요.
요거 이제 받쳐놓고 아웃트리거 싹 올려놓으면 됩니다.
그렇죠.
이쪽으로 딱 오시면 기름통 있고, 요 부분 그냥 제가 빠르게 훑고 넘어갈게요.
예. 예.
주전원 스위치예요.
아, 거기 숨어 있었구나.
네, 주전원 스위치.
예.
아웃트리거 레버, 에이엠엘 모니터, 정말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예.
이거 이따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뒤쪽으로 오세요. 이 공구통 안에 뭐 잡다구리한 거 들어있지만 다 필요하신 거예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함께 드립니다. 넉넉히 아낌없이 줘.
약간 잡사 있는 뭐 냄새가 살짝 나는데.
약간 지하철 아저씨 느낌 나지 않나요?
<laughs> 아,
뭐 요거 하다가 안 되면 지하철로 가려고요.
아, 근데 사고 싶었어요, 방금.
예, 아, 그게 또 포인트예요. 구매 욕구를 일으키는 거. 아무, 아무 짝에도 쓰잘데기 없는데 사고 싶은 거.
오케이. 예. 어, 머리 조심하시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무게 센서, 이게 저울이에요, 저울.
예.
전자저울.
어.
여기 지금 바켓에 몇, 몇 톤짜리가 올라가 있는지.
아, 그런 것까지 나오네요.
예. 삼백 킬로그램 정도, 사백 킬로그램 정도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키로수가 나와요.
예.
이렇게 키로수 나와 있잖아요.
예.
요거 보시면서 이제 확인해 갖고 작업하시면 되고요.
아, 요렇게 나와 있고요.
예, 이게 센서가 굉장히 예민해요.
예. 오.
정말. 우리 와이프 되게 이쁘거든요.
예.
이쁜 여자는 예민하잖아요.
맞아요.
껍데기가 이쁠수록 예민한 겁니다. 그래야 안전한 거예요.
맞아.
센서가 아주 넉넉하게 들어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 안전검사 유효기간이라는 거
예. 예. 아, 좋다.
아주 넉넉합니다. <laughs> 이쪽 반대편으로 와보시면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레버대, 이렇게 레버대, 레버대 위치하고 있고요.
예. 어, 이렇게 다 안에 있으니까 비 맞아서 삭고 이런 건 없겠네요.
아, 그렇죠. 요거 엣지 있게 천국의 계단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 여기 이렇게 올라가.
라, 아, 한정서, 한정서 이거잖아. 한정서 전성우 옥당으로 따라갈 때 요거 타고 올라가면 돼요.
아, 진짜 미치겠다. <laughs>
이쪽으로 오시고요.
예.
차 상태 전반적으로 깔끔한데 이제 장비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옆에 한번 타주시죠.
네.
아, 에어컨 바람 벌써부터 시원한데 시동 걸어볼게요.
네. 와, 우렁차다.
부드러운 엔진 소리.
예, 예, 예.
일단 피티오 먼저 넣어볼게요. 그 전에 계기판.
예, 계기판.
아, 십이만 구십이 킬로미터네요. 제가 군 줄 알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에이비에스 경고는 뜨는 거 없고 성능 기록 무사고 나와 있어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예.
그리고 클러치를 밟고 피티오 버튼을 넣으시고, 예, 요거 요, 여기 버튼을 또 따놨더라고요.
예. 아, 저기 있구나. 예. 아.
요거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요거
마지막 게 뭐죠?
요거 요거 워크 램프로 또 따놨어요.
요걸로?
예, 요 상태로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피티오가 이제 장비 쪽으로 동력이 전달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예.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일단 기본 세팅입니다.
어.
이거는
예.
다른 스카이들하고 약간 달라서, 다른 스카이들은 이제 동력을 상단으로 이제 붐대를 올리기 위해서 레버대를 돌려줘야 되거든요.
예.
아, 혹은 밸브를 돌려줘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걸로 돼요? 어.
마대 젊은, 마대 젊은 아닙니까?
<laughs> 멋있어요.
요 주전원 돌려주고 요 네모난 버튼, 요 동력 전달 버튼이에요.
예. 예.
상단으로 이 초, 이 초 동안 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예.
일단은 뭐 붕대에서 잡음 나는 게 없잖아요. 상태가 그만큼 좋습니다.
어.
지금 안전상을 위해서 알피엠이 완전 고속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장비가 무겁기 때문에.
아.
근데 붕대는 한 요 정도 올려보도록 하고,
유. 와, 진짜 높다.
각도, 예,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각도 조절도 다 가능하고,
오.
부장님 쪽으로 보내볼게요.
아, 저 바로 대표님 뒤에 있는데요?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이번 기회에 보낼 수 있었는데. 여기 와보시면은 붕대 상태는 양호해요. 근데 도색하면서 깨끗하게는 안 됐네.
예. 예, 그러네.
호룡 담당 과장님께서 장비 상태 좋다고, 더 건드려, 건드릴 거 없다고 이렇게 확인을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예. 어.
바켓 한번 돌려봐 드릴까요? 바켓?
예.
아이고 아이고. 바켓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오.
저 핀까지 제가 다 하나당, 예?
예.
이만 원짜리 여덟 개 꼽아놨습니다. 여덟 개. 안전, 안전에 필수템이니까.
하긴. 인사사고에 제일 민감한 부분이니까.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허위 매물이랑 인사사고. 아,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요 정도 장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예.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예, 진짜 좋네요.
젊은 테크놀로지 아닙니까? 여기가 이제 붐 안착 센서 자리입니다. 붐 안착 센서. 딱 눌러주시면은, 예, 완벽하죠, 이제. 쌍따봉. 따따봉. 마무리할게요.
예.
에이엠엘. 에이엠엘.
어.
모니터 다 정확하게 나옵니다. 일단 뭐 삼 점 오 톤 이천십이 년 사월식 주행거리 십이만 구십사 킬로미터, 호룡 이팔공사 엔 모델 리뷰 이 정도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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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고소작업차 필요하시면 언제든 에이스트럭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